심현섭 장가간다. 영림과 임신 루머 결별 극복 오른쪽 화살표, 예비 부부, 신혼집까지. 심현섭이 정영림과 오해를 극복, 결별 후 재결합했다. 예비 부부로 한 발 내디디며 설렘을 전했다. 육 일 방송된 티비 조선 예능 프로그램 조선의 사랑꾼에는 심현섭이 등장해 정영림과의 연애 근황을 알렸다. 심현섭은 여전히 연애 중이냐는 질문에 솔직하게 사에서 오 일 냉전이 있었다. 며 유튜브를 많이 보냈는데 가짜뉴스가 많았다. 라고 말했다. 가짜뉴스에는 정영림이 탈북 여성이다. 영림의 초가집을 보고 심현섭이 충격받았다. 두 사람 사이에 아기가 생겨서 십 주 초음파 사진이 있다는 이야기는 물론 유산을 했다거나 정영림에게 아이가 있다는 가짜뉴스도 있었다. 이에 심현섭은 가짜뉴스에 불편함을 드러내며 이야기를 전화로만 하다 보니까 오해가 있었다. 그래도 저를 보며 걱정해줬다. 여전히 만나고 있다. 십 개월째 연애 중이다. 가짜뉴스 사건 이후로 둘이 더 똘똘 뭉쳤고 예비부부로서 정신적으로 강해진 것도 있다. 라고 말했다. 예비부부 라고 되묻는 제작진의 질문에 심현섭은 앞으로 결혼을 할 거니까 라고 밝게 웃으며 결혼에 대한 기대감도 전했다. 심현섭은 올해 봄 결혼하고 싶다 며 예비 장인어른께 승낙을 받기 위해 인사를 갈 예정이다 라고 말해 눈길을 사로잡았다. 그러나 설렘도 잠시였다. 며칠 뒤 심현섭의 소속사 대표는 제작진에게 전화를 걸어 두 사람이 헤어졌다고 말했다. 심현섭이 정영림의 집에 찾아가서 인사까지 드렸지만 정영림이 심현섭에게 여기까지인 것 같다 라고 이별을 통보한 것. 알고 보니 두 사람의 가짜뉴스를 본 정영림의 어머니가 그 뉴스들을 보고 쓰러졌다고 털어놨다. 친척들 역시 정영림에게 평범한 사람을 만나라고 말했다고. 심현섭은 계속해서 정영림에게 연락을 취했지만 답변이 없었다. 그렇게 나흘 후 심현섭은 초췌한 모습으로 다시 울산으로 갔고 울산에서 결혼 준비를 위해 새로 마련한 신혼집을 공개했다. 서울의 짐을 대부분 가져온 신혼집에서 심현섭은 홀로 영림을 기다렸다. 이후 심현섭은 고모님을 만나 이별 소식을 말했다. 두 사람의 이별의 큰 이유는 사실 심현섭의 행동 때문이었다. 심현섭은 주말에만 겨우 울산에 내려와서 영림을 만났지만 울산에 있는 지인들과 만나느라 그마저도 영림과 시간을 갖지 않고 술을 마시고 새벽에 들어갔다. 또한 몸이 안 좋아서 활명수를 사달라고 한 영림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고 네가 사먹지 그랬나 라는 식으로 말해 서운하게 하는 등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자책하며 후회했다. 심현섭은 영림의 집을 찾아갔지만 전화를 받지 않았고 계속해서 그녀의 연락만 기다렸다. 결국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영림에게 문자를 보낸 후 심현섭은 그녀가 수업하는 곳 앞에 카페에 가서 기다렸다. 결국 수업을 마친 영림은 심현섭이 기다리는 카페로 들어왔고 두 사람은 진지한 이야기를 나눴다. 심현섭은 영림을 보자마자 예뻐졌다 라고 인사를 건넸고 두 사람은 그동안 아쉬웠던 점을 이야기 나눴다. 영림은 그동안 심현섭과 둘만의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많지 않았던 것, 울산에 와서도 자신이 아닌 지인들을 만난 것 등의 속상함을 털어놨다. 그러면서 있을 때 잘하지 라며 나는 오빠가 세심해서 좋았는데 알수록 그게 아닌 것 같아서 좀 그랬다 라고 말했다. 이에 심현섭은 좀 더 기회를 달라고 부탁했다. 두 사람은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눴고 영림은 혼자 자리를 떠났다. 심현섭만 혼자 덩그러니 남았고 제작진이 어떻게 됐냐고 묻자 심현섭은 생각해본다고 했다 라고 말했다. 그 후로 며칠 뒤 심현섭은 제작진에게 영림씨랑 다시 잘해보기로 했다 라고 말했다. 이에 제작진은 심현섭에게 전화를 했고 영림 지인의 도움으로 심현섭을 이해하게 됐다고 전했다. 영림은 이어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생각보다 제가 오빠를 더 마음에 많이 두고 있었던 것 같다 라고 웃었다. 이어 다음 방송에서는 재결합 후 본격 결혼을 준비하며 데이트하는 두 사람의 모습이 그려질 예정이다.